대학에서 우리 학생들 GPA를 계산할 때 가중치를 주는 방법이 50여 개라고 했잖아요. 그 중에 또 다른 하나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regular class를 듣건 Honors class를 듣건 AP 클래스를 듣건 정량적으로 분석할 때는 여기에 가중치를 두지 않은 채로 일단 어떤 테이블을 보고 그거에 따라서 계산을 한 다음에 Honors class를 수강했다고 했을 때는 과목마다 3점 플러스를 해주고요. AP 클래스 중에 core 과목을 들었을 때는 13점을 플러스 해주고 AP 과목에서 elective course를 들었을 때는 regular class를 들었을 때보다 9점을 플러스를 해주고요. IB에서 essay class를 들었을 때 6에서 7점 정도 플러스 해주고 HL 클래스를 들었을 때는 12점에서 14점 정도를 플러스 해준다. 이런 식의 가중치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기반으로 가정해서 우리 학생들이 정량적으로 정성적으로 두 개가 합산이 되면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하나의 예를 들어서 보여줄 건데, 어떤 학생이 네 과목을 수강했다고 가정하고 regular class에서 A 플러스 A, B 플러스 B 이렇게 학점을 받았다고 가정하고 Honors class에서도 이 똑같은 네 과목을 들었고 학점도 똑같이 A 플러스 A, B 플러스 B 이렇게 받았다고 가정, 그리고 AP 과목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네 개를 들었다고 하고 학점도 똑같이 받았다고 가정했을 때 첫 번째로는 정량적으로 분석을 해서 regular, Honors, AP 클래스 학생의 각각 점수를 우리 표준화된 점수로 환산을 해보면 전부 다 여기서 보듯이 71.75로 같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성적인 이 가중치를 줬을 때 이 regular class인 학생들은 그대로 가중치의 이점을 받지 못하니까 점수가 71.75로 머물러 있게 되는 거고요. Honors class를 수업을 들은 학생은 이 네 과목 전부 다 Honors class라는 의미입니다. 그랬을 때 3점씩 네 과목에 해당하니까 12점을 더해줘서 다시 네 과목의 평균치로 환산을 해보면 74.75, 그리고 AP 같은 경우도 전부 다 core를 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점수, 전부 다 elective를 들었다고 했을 때 점수를 각각 환산을 해보면 84.75, 80.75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 나온 점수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동시에 살펴보면 전부 다 regular만 들었을 때와 전부 다 Honors class만 들었을 때와 전부 다 AP 클래스를 들었을 때와 점수 차이가 확연하게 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준 높은 수업을 들어야 하는 이유겠죠? 자세한 내용은 긴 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